이 장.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위안이 있거나 사랑의 어떤 위로가 있거나 성령의 어떤 교제가 있거나 어떤 심정과 자비가 있거든 너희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지니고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마음을 낮추어 각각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며 각 사람이 자기 일만 돌아보지 말고 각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일도 돌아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마음이 너희 안에도 있게 할지니 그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있었으나 하나님과 동등하게 됨을 억지로 취하려고 생각하지 않고 스스로 명성이 없는 자가 되어 종의 형상을 취하고 사람처럼 되었으며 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 자신을 낮추고 죽기까지 순종했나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도 그를 높이 들어올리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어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과 땅 아래 있는 것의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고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임을 고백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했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순종했던 것처럼 내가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 없을 때에도 더욱 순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역사하여 그가 기뻐하는 대로 뜻하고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니 모든 일을 불평이나 다툼이 없이 하여 너희가 흠없고 해를 끼치지 않는 자, 곧 구부러지고 삐뚤어진 민족 가운데서 책망받을 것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그들 가운데 세상의 빛으로서 빛을 발하며 생명의 말씀을 붙들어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헛되이 달리지 않았고 헛되이 수고하지도 않았음을 기뻐하게 하라. 참으로 내가 너희 신앙의 봉사를 위한 희생물로 바쳐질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모두 함께 즐거워하리니 너희도 같은 대의를 위해 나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러나 나는 디모데를 너에게 속히 보내게 되리라고 주 예수를 신뢰하노니 이는 내가 너의 사정을 알아 나도 위로받으려 하며 나와 같은 마음으로 너의 사정을 진실되게 돌아볼 자가 달리 없음이라. 모든 사람이 그들 자신의 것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구하지 않으나 그에 관해 입증된 것을 너희가 알거니와 그는 아버지 함께한 아들처럼 복음 안에서 나와 함께 봉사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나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아는 대로 즉시 그를 보내길 원하고 나 또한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신뢰하노라. 또 나는 나의 형제여 함께 수고한 동반자여 동료 병사여 너희 사자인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것으로 생각했나니 그는 내가 궁핍할 때 베풀어 준 자니라. 그는 너희 모두를 그리워했으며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것으로 인해 심히 근심했느니라. 참으로 그는 병들어 거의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에게 자비를 베풀었으며 그에게뿐만 아니라 나에게도 자비를 베풀어 내가 근심 위에 근심을 더하지 않게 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신중하게 그를 보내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여 나도 근심을 덜고자 함이라. 그러므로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받아들이고 그런 자를 존귀히 여기라. 이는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 자기 생명을 돌보지 않고 나를 향한 너의 부족한 봉사를 채우려 하여 죽을 지경에 이르렀음이라.